특히 이런 상속에 있어서는 주택을 공동 소유하는 지분으로 상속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. 이럴 때 해당 지분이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런 소수 지분이라고 하면은 해당 주택의 소유자로 볼 수 있을까요? 먼저 지방세법에서는 상속으로 공동 취득한 주택의 경우 해당 주택의 소수 지분권자는 주택의 소유자로 보지 않습니다. 즉 가장 큰 지분권자만 해당 주택의 소유자로 보게 돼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상속인의 가구원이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이 있고 해당 주택이 사십 퍼센트라는 소수 지분이라고 한다면은 본건 상속주택을 취득하여 일 가구 이 주택자가 된다 하더라도 기존 사십 퍼센트인 한 채는 소수 지분에 해당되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게 되는 겁니다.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양도세 이야기 아닙니다. 취득세 이야기예요. 조세심판원 역시 소수지분 상속주택의 경우 상속취득 특례세율 영 점 팔 퍼센트 세율 판단 시 모두 다 주택수에 빠지는 게 입법 취지에 부합한다고 판단한 적이 있습니다. 이런 법리를 많이 놓쳐서 많은 납세자들이 과거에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이 있으니까 이번에 주택 취득해도 영 점 팔 퍼센트 취득세율 좀 불가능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점 팔 퍼센트 취득세율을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서울주택의 경우 이 퍼센트 취득세율 차이라고 하면은 천만 원 차이가 발생을 하거든요. 이럴 때는 반드시 가구원의 취득 원인이 상속인지 따져보고 상속주택이라고 한다면은 소수지분인지 확인을 해보고 따져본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영 점 팔 퍼센트 특례 취득세율이 적용될 수 있는지를 검토해야 됩니다.